안녕하세요. OnroadZone 파워라이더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통영시에 위치한 통영해저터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통영해저터널은 일제강점기 시절 건설된 해저터널인데요. 1927년 5월에 착공하여서 1932년 12월경 준공되었다고 합니다. 통영해저터널은 통영의 육지와 미륵도 섬을 연결하고 있는 교통로인데요. 건설 당시에는 동양 최초의 해저터널이었다고 합니다. 한때는 충무시에 위치해 충무해저터널이란 이름으로 불리기도 했고, 저 또한 어린 시절 충무해저터널이란 이름으로 기억하고 있었는데요. 1955년 9월 1일 통영군 통영읍 일원이 충무시로 승격되면서 해저터널 인근이 충무시로 승격 분리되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1995년 1월 1일 시군 통합으로 인해 충무시는 다시 통영으로 돌아오게 되었으며, 이때 통영시로 속하게 되어 해저터널은 처음 건설 때와 마찬가지로 통영 해저터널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미륵도에서 통영반도 방면으로 걸어가는 중입니다. 통영 해저터널은 길이 461m에 높이는 3.5m, 너비는 5m이며 통영운하의 바닥을 가로지르고 있는데요. 현재는 보행자와 자전거만 통행이 가능하지만 1967년 충무교가 건설되기 이전까지는 차량 또한 이 터널을 이용해서 미륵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제도가 고향인 저는 어린 시절 어머니와 함께 충무시를 가끔 오곤 했는데요. 당시 주택은행이 거제군 및 장승포시에는 없었기에 거제대교를 건너 충무시까지 왔어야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도 집은 역시 은행집이었네요. 어린 시절 충무에 오면 해저터널의 표지판을 보고 해저터널에 가면 유리로 된 터널 밖으로 물고기가 보이지 않을까 기대하곤 했었는데요. 물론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상에서와 같이 지금 바닷속을 지나는지 전혀 알 수 없는 지하도와 같은 느낌인데요. 바닷속을 지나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 묘한 기분이 듭니다. 통영 투어 중에 한 번쯤은 들러 볼만한 곳인데요. 길이가 461m로 왕복해도 1km가 되지 않기에 한 번쯤 걸어서 왕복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심지어 저는 지금 헬멧을 쓰고 걷고 있어요. 그럼 계속 걸어서 가볼게요. 그리고 다시 건너올 겁니다. 이젠 더 이상 설명이 없으니 빨리 감기로 봐주셔도 됩니다.
여기는 다 커피랑 커피랑 에그가 배경이어가지고 뭔가 언덕이 나오는데 다 사고 심지어 사복이라서 영화를 방송을 깔고 다리 안 있는 거예요. 다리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이 왜 그지? 엄마 어릴 때는 자취통행하는 거 있어. 왜 그랬을까?
엄마 다시
어떻게 알았어? 맞아. 일본 사람들
야, 너 채영이 집으로 간다며.
아.